뭘?
배달이 왔습니다.
에? 그리고 그거 서랍장도 이 second이지.
아, 이게
Only table ground floor, other second floor.
근데 이게 설치가 <laughs> 내일이나 모레 오니까 의미가 없다 참. 오늘 설치해주면, 그러니까 설치 기사랑 배달 기사가 틀린 거야. 저 맨 위에 있는 매트리스 제일 좋은 게 내 거다. <laughs> 티 나네. 지금 물어보니까 토요일이래요. 내일 모레 설치는. 그럼 이 상태로 그냥 <laughs> 이틀 또 내비둬야 돼. 우리가 설치할 순 없어. 돈도 다 냈고 설치비가 꽤 비싸더라고. Delivery fee랑. 그래서 이틀 또 기다려야지 뭐. 침대는 그냥 매트리스만 두고 살려고요. 침대는 들어왔으니까. 프레임이 생각보다 엄청 무겁네요. 잘 산 것 같아요. 싸게. 철 샀으면 후회했을 뻔했어. 침대는 뭐든 그렇지만 튼튼해야 되잖아요. 어쨌거나 저희가 앞으로 짧으면 5년 남았으니까 그동안 써야 되니까. 아, 좋다. 나 이제 내가 자야지. 확실히 틀리죠? 제가 <laughs> 제 매트리스랑 좋은 거랑 그나마 제일 좋은 거랑. 근데 이것도 스프링 중에 제일 좋은 거 산 거긴 해요. 근데 저는 침대가 편해야 돼가지고. <laughs> 아, 여기 좋다. 매트리스만 놓았는데도 이렇게 좋냐. 아, 진짜. 이게 옆에가 프레임. 끝방에 침대 하나인데, 아, 옆방에 놀 자리가 없어서 여기다 하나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장을 샀거든요. 이불하고 옷장? 그게 들어와야 되고. 2층이라 좀 미안하다. 이거 올라와야 돼서. 한국 같으면 엘리베이터가 다 있을 텐데. 근데 여기는 다 이런 주택이라서 아마 익숙하실 거야.
근데 다
3층 아닌 게 어디야. 3층 집도 많거든, 되게. 안녕하세요. 지금 토요일인데 제가 지금 이사는 했고 이제 가구 조립 오늘 온다 그래서 기다리고 있고, 그리고 지금 뭐 픽업 왔는데 여기가 어디냐면 색깔 보시면 아시겠나? <laughs> 이케아예요. 세부시티는 이케아는 없고 마닐라에서 온라인으로 주문하면 여기서 이제 픽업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근데 바로 저희 집 근처예요. 그래서 픽업 왔어요. 이게 그냥 배달해도 돼요, 집까지. 그럼 이제 수수료가 붙어. 근데 저희는 바로 집 옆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케아 조립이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제가 직접 받아가려고요. 싸지 않더라고, 조립비하고 이것도. 안에 엄청 크네. 창고처럼 되어 있고 창고 빌려서 하는구나. 그래서 이제 얘기하면 주나봐. 내 물건이 와 있다고 하거든요. 원래는 월요일 날이라고 했는데 이틀 전에 제가 문자 보내봤더니 도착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찾으러 왔어요. 이케아 온라인몰에서 주문을 하면 메일로 이렇게 오더 됐다고 confirm 이게 와요. 근데 이걸 가지고 오셔야 돼요. 여기 order number가 있거든? Order number를 알려주니까 직원이 차서 저희 차에 실어준대요. 기다리래요. 총 4번 시켰는데 2번밖에 안 왔네? 다시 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더 일찍 와가지고 지금 내일 모레 다시 오려고요. 아, 가구 시킨 게 안 왔네. 그거 조립하고 싶었는데.
일일이 체크하는구나. 오래 걸리겠는데.
Yes.
아저씨가 다 차까지 실어줘가지고 신랑 같이 안 와서 걱정했는데 걱정할 필요 없네요. 차 안에 앉아있으니까 다 실어줘. 그래도 여기서 이케아를 쇼핑할 수 있다는 게 어디예요? 전 상상도 못했어. 안 될 거라 생각했거든. 근데 있더라고. 그리고 배송료가 없어요. 집까지 안 가고 픽업으로 오면. 그러니까 앞으로 엄청 많이 이용할 것 같아. 근데 오는데 한 2주 정도 걸리니까 그건 감안하셔야 돼. 완전 외진데 있거든 지금. <laughs> 이케아 뜯는 중인데 이거 축복이 방석 샀는데 너무 조그만 거 샀네. 어떡하지? <laughs> 축복이 앉아봐. 아이고, 앉을 수 있어요. 앉을 수는 있네. 어떡하지? 너무 조그만 거 좀 큰 거 샀어야 되는구나. 사이즈를 잘 안 보고 사가지고. 이거는 발매트인데 저렴하길래 하나 샀어요. 막 쓰고 버리려고. 그리고 이건 가방. 이거 가방이 왜 사고 싶은지 몰라 이거. <laughs> 이거 두 개 샀고. 그리고 이거는 애들 책갈피 하라고 두 개 샀고. 혹시 필요할지 몰라서. <laughs> 이것도 하나 사고. 이것도. <laughs> 이런 거 아예 안 사도 되는데 막 또 장바구니 보니까 또 사고 싶어가지고.
선풍기가 없네.
총 3분이 오셨어. 엄청 많이 오셨네. 저희가 많이 시켜서 그런가 봐. 그래서 방마다 들어가셔가지고 한 개씩 하고 계셔.
너무 더운가 봐.
빨리 끝내려고 그러나 봐.
선풍기 틀어도
세 분이 오셔서 금방 끝나겠네. 일부러 많이 같이 다니시는구나. 침대가 총 4개, 장이 하나, 식탁 이렇기 때문에 아마 제 생각에는 1시간 정도는 걸릴 거예요. 그래도 3명이 왔다고 해도. 새 건데 왜 이렇게 더러워. <laughs> 창고에서 오래 있었나 봐. 좀 더럽네. 여기가 이제 학생이 들어올 방이거든요. 그래서 1인실? 근데 지금 옷장 하시는 거예요. 아, 나사 종류도 엄청 많다. 이거 일반인은 못하겠다. 복잡해서. 진짜 오래 걸리겠다. 장롱 아직, 서랍도 아직 못한 거거든요. 한 20분 됐는데 기술자가 와도 오래 걸리네. 이게 일일이 다 조립, 나무만 있어가지고 다 조립해야 돼서 되게 오래 걸리네요. 이 협탁 조립하고 있어요. 역시 이케아는 조립이 쉬워. 누구나 할 수 있어. <laughs> 이렇게 생긴 건데 지금 행사에서 저렴하더라고. 학생방에 하나 놔주게. 식탁 개봉입니다. 의자도 다 조립이구나. 거기는 완성돼 있길래 의자도 조립이구나. 의자가 이게 좀 부실하지 않을까. 너무 디자인만 보고 샀나. 그럼 후회되네. 애들이 막 쓸 텐데 막. 침대가 엄청 튼튼해요. 진짜로. 잘 샀어. 튼튼하게.
이 위에 판때기를 또 깔고.
오늘부터 제대로 된 밥상에서 밥 먹게 생겼네. 그래도 만다유라 제 시간에 왔네. <laughs> 안 올 줄 알았는데 오늘 안 오면 내일 오겠지 포기하고 있었는데 대기업이라 틀려.
다 들어왔습니다. 작은 방, 학생 방은 이제 이게 되고, 이게 책상 하나 살려고요. 이렇게 해서 침대랑 기본 협탕이랑 장 하나 넣고 그냥 깔끔하게 다 화이트로 했어요. 그래도 제일 깔끔하니까. 여기가 이제 방, 큰 방에 침대 2개 들어가요. 사실 3개 넣어도 되거든요. 공간이 꽤 넓어가지고. 네, 우선 2개만 넣었어. 이것도 이케아에서 <laughs> 저렴해서 샀거든요. 지금 조립했는데 요건데, 조립도 몇 개 하니까 힘드네. 이걸 어디다 놓지? <laughs> 애들 방에 뭐 바구니 놔주고 뭐라도 학용품 같은 거 넣으라고 해야 되겠어. 저렴해서 샀더니. 그 다음에 산 게 이거예요. 2개 샀는데 엄청 무겁네, 가구가. 이거 수납장으로 2층이든 1층이든 아니면 애들 방이든지 놔두려고요. <laughs> 이케아에서 꽤 많이 샀네. 지금 보니까 아직 남았는데 올게. 거진해갑니다. <laughs> 나무가 무겁고 엄청 튼튼하고 좋네. 이거 세일해서 엄청 싸게 샀거든. 근데 조립하는 게 만만치 않네. 쉽긴 한데 내가 너무 한꺼번에 여러 개 했나 봐. <laughs> 이게 한 개 할 땐 괜찮았는데 4개 연속으로 하니까 너무 힘드네. 허리 아프다 이거. 그래도 사람 쓸 순 없죠. 뭐 집에서 놀고 있는 인력들이 많은데. 잘 산 것 같아. 이케아가 확실히 환해가지고 예뻐요. 이 장은 작은 거 2개 방에다 안방에다 놓으려고요. 괜찮죠? 만들어 놓으니까. <laughs> 이게 깔끔하게 이케아 장 2개 사서 해놓으니까 깔끔한 것 같아. 만달보다 나무가 훨씬 좋네. 이케아 훨씬 더 무거워요. 조립하는 게 일인데 어차피 뭐 조립비 안 냈으니까 우리가 우리 공임으로 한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거실 한복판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또 라자다가 하나 도착했습니다. 이게 지금 이거 뭐라 그래, 이거 햇볕 막는 거? 이렇게 차양막 이런 건데, 저 옆집도 했거든요. 보시면 보이시나? 안 보이시죠? 저 옆집도 했는데 저희가 낮에 지내보니까 안방이 더워요. 해는 안 드는데 열이 들어와, 열기가. 그리고 이게 지금 저희 집이 여기잖아요. 너무 잘 보여, 밖이. 커튼을 치긴 칠 건데 암막 커튼은 좀 답답해서 싫거든. 너무 정면에 잘 보여가지고 이거를 치면 그래도 덜 보이잖아요. 그리고 시원하기도 하고 이게 바람도 다 통하거든, 얇아가지고. 그래서 라자다에 샀는데 이거 5,000원도 안 줬거든요. 4m에. 그래서 지금 설치하려고. 못은 받기가 좀 그래가지고 저 창문에다 저렇게 그냥 묶으려고요. 그래도 될 것 같거든요. 외부에서 보이기는 좀 없어 보이긴 해도 그래도 뭐 빛도 막아주고 시원하기도 하고 하니까. 이거 이래서 여기다 여기 이 기둥에다 또 달 거예요. 이렇게 놓는 게 아니라.
진짜 저희 집에서가 아니라 너무 좋지 않아요? 여기서 보는 view가 빵 뚫려 있어가지고 집들이 가득 차 있으면은 좀 불편할 텐데 이게 뚫려 있어가지고 밤에 누워 있으면 되게 시원해요. 이게 집이 진짜 시원한 것 같아. 그리고 여기 2층이거든요. 지금 이게 저희 베란다, 안방 베란다. 여기 고양이가 너무 많이 와요. 이 벽 타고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밤에 어제도 여기서 잤어. 어떤 한 고양이가 저랑 자꾸 눈 마주쳐. 근데 제가 좀 먹을 거 주고 싶어도 먹을 거 주면 친구들도 다 데리고 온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불쌍하긴 한데 아직 먹을 거 주지는 못했어. 그래도 이쪽에는 누가 저거를 저기 뭐 기둥을 뭘 달아놔가지고 괜찮죠, 해놓으니까.
이렇게밖에 안 되는데?
앞에 저기도 안 보이고. 근데 좀 시야가 안 보여서 그렇다. <laughs> 산이 보였을 때 예쁘긴 했는데 근데 나와서 뭐 볼 일이 많진 않으니까. 그래도 어차피 반대편에서 우리 유리창이 너무 환하게 보여서, 그리고 낮에 또 너무 덥기도 해가지고 다른 집도 해놓은 이유가 있겠지. 또 이렇게 해놓으니까 또 포장마차 같은데? <laughs>
최대한 위로 올려야지, 이것도. 바람 잘 통하게.
바람 통할 것 같아. 다 뽕뽕 뚫렸는데 뭐. 그리고 밑에 군형도 있으니까.